흑우들의 반란 흑우방 뉴스 전달하겠습니다. 코인 상승장이 진행되는 가운데 중국 코인들이 떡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홍콩의 가상자산 친화 정책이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익명을 요구한 중국의 소식통은 지난해 10일부터 홍콩 정부가 가상자산 허브가 되겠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중국 가상자산 기업들이 홍콩으로 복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지난 몇 달간 홍콩에서 열린 가상자산 관련 행사에서 중국 당국의 관료들이 자주 게스트로 참석해서 명함과 위챗 등 여러 연락처를 교환하는 모습이 발견되기도 했다 얘기 나옵니다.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블록체인 기업 레드데이트 테크놀로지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인 허이안이 아직 공산당이 지배하에 있는 중국의 가상자산 정책이 유턴할 일은 없을 거라며 실물 경제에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중국 코인 규제가 완화되면서 코인의 불장, 대상승 불장이 오기를 간곡히 희망합니다.